자, 여러분들 케이비 차차차 장기 렌터카는 이 많은 차들을 다 확보를 해놨습니다. 엄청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야, 얼마나 얼마나 많은 차들이 있냐, 얼마나 다양한 재고가 있냐. 나 카니발 많은 차들을 봤지만 이 컬러 처음 봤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꽤 재미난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지금 제 옆에는 차 두 대가 세워져 있습니다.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요. 이 두 차종 중에 어떤 게 하이브리드고 어떤 게 가솔린 모델일까요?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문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차종 중에 어떤 차가 하이브리드인 것 같아요?
너무 똑같은데요.
아, 거의 똑같기 때문에 차이점을 찾아내긴 힘들죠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코나를 한번 비교해볼까 하는데, 우리가 이전에 코나 그냥 일 점 육 터보, 그 다음에 이제 코나 엔나인, 마지막으로 코나 전기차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은 조금 더 더 재미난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단순히 시승기가 아니라 다들 한 번쯤은 고민해봤을 바로 그 주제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요즘의 대세가 뭐예요? 전기차죠. 하지만 전기차는 아, 이거 충전하는 것도 힘들고 보조금 받는 것도 까다롭고 어려워, 나는 충전에 자신 없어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조금 꽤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는 조금 번거롭고 아, 연비나 이런 좀 실용성을 조금 더 더 따지고 싶은 분들은 하이브리드로 많이 넘어갑니다. 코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일 점 육 가솔린도 있고요, 이 점 영 자연흡기, 그리고 하이브리드랑 전기차까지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그 가성비 모델입니다. 오늘은 내가 만약에 하이브리드를 출고했을 때 일반 일 점 육 터보와 비교하면 과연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지, 내가 본전을 뽑으려면 얼마나 타야 되는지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? 하이브리드는 일반 모델 그냥 뭐 일 점 육 터보에 비해서 가격이 좀 비싸요. 그건 코나 말고도 다른 뭐 그랜저나 케이팔이나 대부분 쏘렌토도 마찬가지죠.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아무래도 전기 모터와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비싸질 수밖에 없죠. 그러면 그 비싸진 만큼 효율성이 나오느냐? 오늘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아, 일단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우리가 또 매번 항상 같이 함께하는 케이비 차차차의 장기 렌터카 스타오토케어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에 보니까 아니 뭐 웬만하고 다 있는 거예요. 뭐 지금 이 코나 막 일 점 육 터보에 일 점 육 하이브리드는 기본이고, 그랜저, 케이팔, 쏘렌토, 스포티지, 팰리세이드, 카니발까지 야, 내가 원하는 차를 출고를 조금 더 더 빨리 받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. 지금 아무리 좀 요즘에 신차 대기기간이 줄어들었다고 해도 바로 출고되는 거 거의 없거든요. 한 달, 두 달, 길면은 두세 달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뭐 기다릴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? 대기업에서 운영하고 내가 원하는 컬러와 옵션들을 선택을 해서 빠르게 출고할 수 있는 케이비차차차 장기 렌트카 방문하면 빠르게 출고할 수가 있는 거죠. 저희가 더보기란과 그 다음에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, 아, 나는 조금 더 내가, 아, 나는 케이 팔을 관심 있고, 혹은 아, 나는 어, 지브이 팔십 빨리 출고하고 싶은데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비교해볼 코나도 나 출고하고 싶은데 이거 재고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알고 싶은 분들 저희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글로 들어가셔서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제 시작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게 가격이에요. 그럼 얼마냐 가격은 도대체? 일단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두 차량은 프리미엄 트림, 중간 트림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처음 출시가 됐을 때 가격이 많이 인상이 됐다, 비싸졌다 해서 욕을 좀 먹었지만 옵션을 좀 이렇게 뜯어보고 좀 합쳐보면은 아, 이게 왜 비싸졌는지, 가격이 왜 올라갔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. 요즘에 현대, 기아, 제네시스 포함해서 국산차들의 포지션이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. 이전에는 조금 더 더 그냥 아, 저렴하고 가성비 있고 막 약간 이런 걸 강조했다면 요즘에는 고급화 전략으로 가고 있어요. 이 지금 엘이디 헤드램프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뭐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같은 정말 옵션으로 추가해야 되는 것들을 다 기본으로 넣기 때문에 기본 스타트 가격이 좀 비싸진 건 맞긴 합니다. 자, 그럼 일단은 어떤 게 일 점 육 터보고 어떤 차가 일 점 육 하이브리드냐 구분하기 어렵죠. 외관은 거의 똑같습니다. 아니, 거의가 아니라 그냥 완전히 똑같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죠. 가격이 중요하잖아요. 일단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삼십칠만 원이고요. 그리고 일 점 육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팔십삼만 원입니다. 야, 그러면은 가격 차이가 얼마예요? 사백사십육만 원이라는 가격이 나오는 거죠. 야, 역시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더, 조금은 아니죠. 거의 뭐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하이브리드가 비싸긴 합니다. 자, 일단 외관은 차이가 없다고 해도 그럼 옵션은 뭔가 다르지 않을까? 분명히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어때요? 기본적인 옵션들도 조금 더 더 좋고 뭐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많고 가격이 비싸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어, 옵션의 차이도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아예 없는 거는 아니에요. 자, 일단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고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. 야, 이거는 그러면은 가솔린이 조금 더 더 좋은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게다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에만 사륜 구동이 들어갑니다. 하지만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바로 후륜 뒤쪽에 서스펜션의 차이도 있습니다. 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multi-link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가는데요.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사륜 구동을 추가해야지만 뒤쪽에 multi-link가 들어갑니다. 아, 역시 가격이 올라간 만큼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이제는 리프트, 유압식 리프트가 기본으로 달려있죠. 제 차 카니발이 지금 사천 중반인데 유압식 리프트가 안 들어가는데 지금 코나는 다 들어가네요. 자, 이렇게 딱 보면은 어떤 게 하이브리드인가요? 아, 벌써 여기에 써있네요, 하이브리드라고. 근데 하이브리드는 딱 보면 이 전기 모터랑 이 전기 배터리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요 주황 색깔 요거 그냥 선만 보면 아, 요거 하이브리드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. 자, 가격이 사백사십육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했잖아요. 자, 요거를 그러면 내가 만약에 타고 다녔을 때 과연 유지비로 따지면, 연비로 만약에 계산하면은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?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가 나오고요. 일 점 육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십구 점 팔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줍니다. 이거는 그냥 공식 연비고요. 실제 주행으로 가면 이 일 점 육 터보는 조금 더 더 그냥 그 공식 연비보다 떨어지거나 아니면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는데요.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공식 연비보다 실연비가 훨씬 잘 나옵니다. 이게 왜 그러냐, 이거 아니 뭔가 하이브리드가 효율성이 더 좋아서 그런 거냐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실제는 안 그래요. 아마 하이브리드 타고 다니시는 실제 오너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, 하이브리드는 약간 이 계기판에 연비가 찍히는 거, 그러니까 높은 연비를 찍히는 게 하나의 뭔가 숙제인 것 같고, 게임이야. 주행을 하면서 아, 이번에 연비를 리터당 한 이십일 킬로미터까지 가야지, 약간 요런 것들을 의식을 하고 차를 탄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실제 시-, 하이브리드를 출고하신 분들의 연비가, 실연비가 훨씬 더 더 잘 나오는 거죠. 하지만 우리는 뭐 그냥 십구 점 팔 킬로미터 공식 연비를 한번 비교해 보면요, 사백사십육만 원의 가격 차이를 본전을 뽑으려면 얼마나 타야 되느냐. 가솔린 기준으로 지금 기름값이 얼마죠? 천오백팔십오 원 정도 합니다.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다고 가정을 하면 일 점 육 터보와 일 점 육 하이브리드의 유지비 차이는 대략 팔십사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만 킬로미터 내가 주행했을 때 가정이에요. 자, 그러면 아까 얼마라 그랬어요? 사백사십육만 원인데 일 년에 팔십사만 원이 차이가 나면은 최소 사 년에서 오 년 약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해야지만 본전을 찾는다는 얘기예요.
그러니까 일 점 육 터보 같은 경우에는 주행을 하면 할수록 처음에 가격은 싸지만 유류비가 좀 비싸지는 반면에 일 점 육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조금 더 더 비싸지만 타면 탈수록, 그리고 내가 주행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본전을 뽑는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는 유지비가 그래도 확실히 저렴하긴 하나 가격 차이 본전을 뽑으려면 꽤 오래 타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케이비차차차 장기 렌터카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하면 내가 원하는 차들, 아, 나 이거 코나 보고 싶어 확인을 하면 빠르게 영업사원분이 직접 연락을 줘서 출고까지 one care 논스톱으로 빠르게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. 게다가 단순히 어, 나 코나 말고 다른 차들 뭐 없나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저도 지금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. 어떤 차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랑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케이비차차차 장기 렌터카 어떤 차들이 얼마나 많이 전시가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. 저 이런 거 돌아보는 거 너무 좋아해요. 그냥 차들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는 거 재밌잖아요. 자, 여러분들 케이비차차차 장기 렌터카는 이 많은 차들을 다 확보를 해놨습니다. 엄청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야, 미쳤다. 이게 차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이 진짜 내가 원하는 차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야, 르노 삼성의 엑스엠쓰리? 이거 우주명차잖아, 우주명차. 인터넷에서 저기 모두에게 정말 극찬받는 우주명차. 야, 근데 저, 저 소름 돋는 거 찾았어요, 여러분들. 지금 다 현대기아 제네시스인데 <laughs> 여기 르노 달랑 하나 있고 뒤에 트랙스도 하나 있네요. 트랙스는 간간히 보여요. 저기 좀 왔다 갔다 하면 트랙스는 그나마 보이는데 우주명차 르노 삼성의 엑스엠쓰리 여기 하나. 와, 엄청난 거 찾았다. 폴스타. 케이비차차차의 폴스타랑 트랙스 두 대 있죠. 와, 수입차 이거. 폴스타 흰색도 있네. 와, 흰색 시트, 화이트 시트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흰 색깔 컬러의 폴스타, 여기 폴스타 쭉 세워져 있죠. 그리고 트랙스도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야, 이거 구하기 힘든 건데 카디프 그린 무광 매트 카디프 그린도 여기 있네요. 제가 지브이팔십 런칭 행사에 갔을 때 가장 먼저, 가장 처음으로 본 컬러가 바로 이 컬러예요. 예전 생각이 나네요. 얼마나 많은 차들이 있냐, 얼마나 다양한 재고가 있냐. 나 카니발 많은 차들을 봤지만 이 컬러 처음 봤어요. 이거 뭐냐 이거 크레용 컬러도 아니고, 그지? 근데 이쁘다. 흰색이나 은색 뭐 돌아다니다 보면은 약간 자주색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컬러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출고 대기를 앞두고 있는 것 같은데 브라운 시트와 약간 크레용 컬러 투톤 조합, 이런 거 나쁘지 않네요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매-, 원래는 이제 코나 일 점 육 터보와 일 점 육 하이브리드의 유지비에 대한, 또 하이브리드 타면 과연 유지비 얼마나 차이가 나냐, 요걸 한번 알아봤는데 요것만 비교하기 조금 아까워서 케이비차차차 장기 렌터카 어떤 차들이 있는지 한번 쓱 둘러봤는데요. 아, 나 차 출고해야 되는데, 아, 내가 출고하는 차 또 뭐가 있을까? 좀 괜찮은 차 뭐 없어요? 예, 고민하시는 분들 케이비차차차 장기 렌터카 홈페이지에 보면은 내가 원하는 차, 내가 원하는 옵션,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견적들, 이런 것들을 내 원하는 대로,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 직접 밑에 링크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, 여러분들. 아, 멋진 차들 많네요. 전 이런 거 차 구경하는 거 너무 좋아요. 엑스엠쓰리 여기도 하나 있다. 들어보겠습니다.